반갑습니다. 코인월드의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수이코인입니다. 이 수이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기다리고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이 엄청난 호재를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호재는 바로 락업 해제 이슈인데요. 이 락업 해제 이슈가 호재로 작용되는데 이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하는 락업 해제 일정이 나왔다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아직 반응이 없다는 거는 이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릴 거고요. 락업 해제에 대해서 중요하게 체크해볼 스펙 먼저 체크해 볼 텐데, 시가총액은 구조 원 가까이 되는 메이저 코인이죠. 이 메이저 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락업 해제 이슈에 총 발행된 한도와 지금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체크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발행된 코인 개수는 약 백억 개 정도가 코인이 발행됐고요. 그 중에 삼십육억 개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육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이 시장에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장에 풀리게 되면은 가격 하락은 당연히 나오겠지만 이게 왜 호재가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재단에서 육십 퍼센트의 물량 중에 일부를 던지더라도 여기서 더 가격 하락밖에 되지 않겠죠. 하지만 이 재단에서는 이런 저점 부근에서 파는 것보다 고점 부근에서 파는 게 이익이 훨씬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은 지금 저점부터 계속해서 상승세를 만들 거고, 이 타이밍이 오게 되면은 이제 락업 해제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가격을 높게 만들어 놔야 이 구간에 신규 자금들이나 유동성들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재단 물량을 팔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이 돼서 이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나오는 그때는 이제 다 팔아 넘기기 때문에 큰 하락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일정만 알고 계셔도 저점부터 고점까지 팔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락업 해제 일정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만 가져가시라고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겁니다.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에게 제가 락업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코인 시장에서 상승을 만들어내는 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락업이 있고요. 두 번째로 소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티에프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티에프 일정은 누구나 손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이후에 이티에프 일정은 장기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이제 단기적인 폭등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겁니다. 모든 코인들은 첫 발행한 물량 중 일부분을 락업해 두면서 시세에 영향을 주지 않게 오랜 기간에 걸쳐서 조금씩 매도할 수 있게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그래야 시장 참여자들의 유동성이 공급되기 때문에 이렇게 락업 일정을 정해두고 나 이때 팔 거예요 라고 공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락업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 시장에서 당연히 하락 조정 구간이 나오는데 이 일정이 왜 중요하냐면 일정을 앞두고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 재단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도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해야 수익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을 미리 가격을 올려서 시장 참여자들에게 매수할 유동성을 공급하게 되고 일정에 맞춰서 시세를 올려둔 후에 락업 물량이 풀리게 되면 이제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오르기 전에 매수를 해서 이 락업 일정 전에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락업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돈 벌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락업 일정 같은 경우는 모든 코인마다 락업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을 통해 매수 추천 가격과 그에 대비하는 목표 가격이 실시간으로 정해져서 구독자님들에게만 알려드릴 거고, 이 일정으로 대부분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락업 일정과 그에 맞춰서 진입할 수 있는 매수가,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 일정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알려드릴 거고 공일공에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락업 일정부터 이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구간에 매도를 하셔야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니 빠르게 여기 적힌 번호 공일공 오구공구 이육칠이 번호로 락업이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조였습니다.